I thought it would be like poetry, that feeling of when eyes meet. They said it would feel so easy, like how a bird takes to the trees. They've written the songs and films and books of how it would take just one timely look to dance and fall your way into love. And that's how you'll know he's the one. It feels like way back when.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여러분, 안녕. 공항에 왔습니다. 인천공항에. <laughs> 오랜만에 해외여행을 떠나게 됐어요. 저의 목적지는 바로 짜자잔! 광저우를 경유해서 발리로 가요. 아, 경유하는 환승 시간이 꽤 길지만 광저우 공항에서 잘 버텨서 발리로 잘 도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가 좀 저렴한 항공사를 이용해서 짐을 이고지고 가요. <laughs> 백팩 메고 여행 가는 거 처음인데 어떤데? <laughs> 보여요? 혹시 간식, 간식도 주섬주섬 챙겼고 이렇게 이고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인천공항에 오니 또 설레는구만.
음, 좀 여유 있게 와서 좀 앉아서 쉬다가 이동해볼게요. 아, 여기는 그 면세점 인도장 있는 쪽이 바로 저기거든요. 거기서 조금 안쪽으로 걸어서 들어오니까 이렇게 한적하게 사람이 없-, 많이 없이 이렇게 공항을 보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너무 조용하고 좋다. 여기서 좀 앉아있다가 비행기 시간 맞춰서 일단 일 차 목적지인 광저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도 처음이고 발리도 처음이라 <laughs> 뭔가, 어, 두려움과 설레임이 공존하는 이 오랜만에 해외여행 같이 떠나 보시죠. Let's get it! 안녕, 출발!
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입술 Then let's go. Welcome to the show.
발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왜 별거 아닌 거에 <laughs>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굉장히 발리스럽네. <laughs> 막 이런 거. 저 밖에 풍경도 발리스럽네. <laughs> 발리는 처음이라서. 일단 나가서 비자랑 세관신고랑 이심 요 세 가지 미션을 먼저 클리어해야 합니다. 잘 미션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 발리, hi!
와, 발리 공항에 도착을 했고, 아, 아니 출금 에이티엠 출금이 안 돼가지고 한 시간을 넘게 고생한 거 실화야? 어? 어떡할 거야? 지금 아홉 시야. 아, 자, 일단 공항에서의 미션들은 다 끝났고, 자, 눈을 돌려서 발리 분위기 한번 슬쩍 보면서 일 차 이동 장소, 음, 고젝 혹은 그랩을 타러 갈 건데 공항에서 타지 않습니다. 이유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알려줄 것도 없지. 공항에서 타면 프리미엄 차지가 붙어서 더 비싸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근처 식당 쪽으로 가서 고젝과 그랩을 부를 예정입니다. 구 분 정도 걸어가면 된다고 해서 이동해 볼게요. 또 고난의 시작이 되는 건 아니겠지? <laughs> 가보자고. 근데 공항에서 나오는 것도 한참 길을 헤맸어. 바본가? 바본가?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그럼 가보자. 잘 가고 있어. 택시 기사님들의 유혹을 뿌리치고 열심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발리. 이, 이 길로 가야 되는데 이 길로 가는 게 이게 맞아? 이 길로 가도 되는 거야? 사람이? 걸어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와! 와! 이쁘시다, 이뻐. 발리 오면 이렇게 가야죠. 그냥 길가에 이렇게 뭐 피어있는 하나 들고 갈까? 이거 이거 이렇게 고속도로 같아. <laughs> 고속도로 인도가 없어. 여러분, 인도가 없어. 이게 길이 맞아? 물어보고 가야 되겠다. Hi. Uh, I want to go to there. 아, okay. 아, 어, thank you. 어, 아, okay, thank you. 그냥 가면 되는 거라. <laughs> 아, 몰라. 아, 몰라. 여기 차 많이 오는데?
자, 해당 식당에 가서 처음으로 고젝, 고젝과 그랩을, 그랩을 도전해볼게요. 아마 고젝이 더 저렴하다고 하는데 둘 중에 더 저렴한 아이로 타고 처음 나의 발리 이동수단은 고젝이 될 것인가 그랩이 될 것인가. <laughs> 그 중요해, <laughs> 중요한 선지. 다만 나는 캐리어가 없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캐리어가 없는 여행객이라고. 그러면 발리고, 어, 너무 이쁘다. 여러분, 이거네. 이렇게 또 어려움 속에 걷다 보면 너무 멋진 이런 사원도 볼 수가 있고, 이런 예쁜 꽃도 득템할 수 있고, 이게 또 여행의 묘미 <laughs> 아니겠습니까? 어, 거의 다 왔어. 자, 도착해서 그랩이나 고젝을 불러볼게요. 여러분, 여기 공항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까 그 약간의 험난한 길을 따라서 조금만 이렇게 걸어오면 여기 박소 아얌이라는 레스토랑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택시를 많이 부르니까 여기서 택시를 부르면 훨씬 저렴하게 갈 수 있어요. 일단 여기서 고젝을 한번 불러서 가보도록 할게요. 음.
Bye bye.
어, 오토바이.
Excuse me. Yeah, okay.
어,
Oh,
코스원, 어, 짱구.
Canggu.
어, 예.
Sorry. Oh, this Canggu normally is uh one fifty.
아, one, one fifty?
One fifty. Yeah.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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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uch? How much?
No, no.
This one dollars.
여러분, 제 숙소까지 십오 점 사 킬로미터. 이십삼 점, 고젝으로 이십삼 점 이렇게 잡았어요. 그랩은 삼십사. 약간 차이가 나죠? 고젝이 더 저렴하다고 하는데 역시나 이렇게 기사님을 부르면 기사님이랑 이렇게 채팅으로 대화를 금방 오겠다 이렇게 어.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기다리면 됩니다. 케이디 삼공공구 에프. 네. 당첨. 고젝 당첨. 출발! 네, 차 타지 말고 오토방구 타고 다녀. 신나.
몇 달은 품던 그 말로 멋진 옷을 지어 입곤 텅 빈 방에 누워 잠이나 잤지. 이름도 모르는 꽃에 내 멋대로 붙여본 꽃말 손대지 말아요. 그저 눈으로만 바라봐요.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여러분, 숙소가 짱 좋아요. <laughs> 너무 좋잖아. 이따 만나요. 커피 마시러 가자. 카페인 섭취 당장 필요해.
까지도 간대.
짱구와 왔습니다.
천 번을 접어야지만 하게 되는 슬픈 사연 천둥 같은 한숨 타면 너에게 돌아오려나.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서퍼들 가지고 좋을 거야. 여기 어디? 발리. 와, 멋있다. <laughs> 바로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기다림의 저 별이 어 입맞춤 머나먼 우주로 너는 나의 메아리고 그런 마음 한 줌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축제처럼 열릴 거야.
편의점 같은 곳에 그
어 기다림의 저 별의 빛
아, 빈땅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구나. 오, 여기서도 빈땅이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네. 음. 여러분, 어? 여기도 마트가 있다. 여기 가봐야 되겠다. 여긴 좀 나으려나? 저기는 좀 몰라. 어, 비싼 느낌이. 내가 일단 맥주들도 좀 비싸고, 어, 이거 많이 먹던데 이거나 하나 사볼까? 좋은 생각이야. 뭐야? 나가면서 브리핑을 해볼게요. 여러분, 발리 밤입니다. 어두워졌고요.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 마트 들렸고요. 컵라면 샀고, 그리고 어, 와, 아, 여긴 약국이 있구나. 아프면 여기 와야 되겠다. 아, 여기가 약국. 약간 그런 느낌이다. 올리브영 같은 느낌? 올리브영 느낌. 요거 야바라고 합니다. 야바. 그래놀라. 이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구백 원. 구백 원 안 되게 팔백 원, 몰라. 환율 정확하게 계산이 안 되지. 팔백 원 아마 안 줘. 일 듯? 아, 여기 발리의 지하상가. <laughs> 오. 그리고 컵라면까지 구입해서 가요. 제가 젓가락 혹시 줄 수 있냐 그랬더니 외국은 이 안에 찹스틱이 들어있대요. 어떤 형태로 들, 아, 포크가 들어있으려나? 그렇겠다. 젓가락이 들어있을 리는 없잖아. 그지?
자, 어두운 이 길을, 발리의 밤을 <laughs> 느끼면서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선선하니까 너무 걸을 맛 난다. 가서 지금 수영 차림이거든요. 낮에 입었던 수영복 차림이거든요. 이대로 물에 들어가면 돼요. 지금 movie night, 어? Movie night 시작했다. 일곱 시. Movie night 영화 어떤 거 할지도 궁금하고 밤에는 또 숙소가 어떤 분위기일지 궁금하지 뭐야. 그러면 마치 발리 처음이 아닌 것처럼, 너무나 많이 와본 것처럼, 그렇지만 길에서 이 꽃을 만나면 지나칠 수가 없다. <laughs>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 집으로 가보자구. 아, 와인 사러 가야 된다. 와인 한 병 사가지고 집으로 가보자구. 빈야드 열두 시까지, 심지어 아홉 시부터. 너무 좋은데? 아, 드라이한 화이트 와인 샀고 구천 원 좀 안 되게 샀어요. 그것도 시원한 걸로. 어, 여기 단골 예정. <laughs> 트템 가보자구. 수영하러. 숙소로 들어가는 골목. 나는 무섭지 않다. <laughs> 진짜로. 이 다 주변에 숙소들이고 바로 제 숙소는 바로 앞이거든요. 음, 숙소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짱구의 바, 어, 짱구의 코스원. 아, 숙소 이름도 이야기 안 해. <gasps> 아, 안 보이죠? 별 안 보이죠? 아, 음, 별 보면서 수영하자. 간다. 히힝.
여기에 사람들이 좀 있고, 음, 아, 약간 나쁜 녀석들인가 보다. 그거 같아. 윌 스미스 나오고 저 아저씨 나오는 거. 저는 그냥 수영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 여기, 아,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 여기서, 와, 여기서 놀라고. 열 시까지래요. 그래서 아무도 없어서 약간 긴장했는데 열 시까지라고 하니까 지금 저쪽 맞은편에 무비 나이트 하고 있거든? 저는 여기서 수영을 노천 온천탕 같은 느낌이다. 놀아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카메라로 안 잡혀서 아이폰으로는 조금 그래도 나오네? 약간, 어, 노천 온천탕 같은 느낌으로 들어왔고, 아, 아까 산 와인 그리고 그래놀라까지 가지고 여기 이렇게 옥상에서 하늘에 별 보면서, 아, 진짜. 어, 별 보인다. 별 보인다. 여러분, 나 진짜 너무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알지? 이게 약간 숨겨져 있어서 사람들이 잘 몰라. 그리고 밤에 약간 물이 좀 차갑거든요. 난 그냥 적당히 좋아. 약간 반신욕하는 느낌으로. 음, 여기서 와, 풀빌라다, 풀빌라. 여기서 시간 보내고 쉬고 시월 계획은 다른 친구들도 있어요. 내일 아침에 조식 먹으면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발리에서의 밤, 나 혼자 낭만에 취해간다. 저기서 레이저 쇼도 하고 나를 위한? 그러면 여기서 소리 뭐냐면 저기 앞에 약간 저런 찹쌀떡 약간 이런 <laughs> 어머, 옛날 사람 매일 보고 옛날 사람 <laughs> 야식이 왔다는 사인인 것 같고 오늘이 발리 일 일차라는 사실, 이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결코 행복하면서 일 일이요, 일 일. 그것도 너무 행복하잖아. 내일도 기대가 됩니다. 내일에 발리에서 만나요. 안녕. 나 발리에 빠졌어. 안녕. 만나요. 아니, 일단 노래 부를게요.